다른 기관차들이 모두 잠든 밤에 멀리서 삐삐 하는 기적소리와 칙칙폭폭 기차 바퀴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어요. 바로 우편열차 소리였죠. 우편열차는 토마스랑 퍼시가 한 대씩 끌었어요. 우편물이 너무 많아서 한 대로는 안 됐거든요. 토마스와 퍼시는 항구에서 받은 우편물을 화물차에 가득 싣고 캄캄한 밤길을 달려서 역마다 우편물을 배달했어요. 오늘 밤은 보름달이 어두운 밤하늘을 훤히 비추지만 별 하나 볼 수 없는 밤도 있었답니다. 하지만 날씨가 어떻든 가로등이 늘 길을 밝혀줬죠. 어느 날 퍼시는 어떤 역에서 본선 기관차 헨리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. 마침내 헨리가 도착했죠. 미안해. 우편물을 싣고 오는 배가 늦어서 나도 늦었어. 퍼시, 늦은 시간을 보충하려면 서둘러야겠다. 퍼시는 온 힘을 다해서 달렸지만 아침 해가 뜬 후까지도 일이 다 끝나지 않았어요. 아, 조바심 낼 거 없어. 아무도 없는 조용한 새벽길을 달리는 것도 기분 좋은걸. 퍼시는 그렇게 생각했어요. 하지만 그런 기분은 곧 깨졌죠. 에이, 해롤드가 좋은 기분 다 깨는군. 안녕, 퍼시. 우편물 배달이 이렇게 늦어서야 되겠냐? 철도는 정말 한물 갔다니까. 어쨌든 빨리 서둘러. 퍼시는 너무 지쳐서 늦은 이유를 설명할 기운도 없었어요. 안녕, 퍼시. 일찍 일어났구나. 일찍 일어난 게 아니라 여태 일하다 이제 돌아오는 거야. 퍼시는 기관차 집으로 들어가서 잠에 골아떨어졌어요.